오티 안녕하세요. 세계 공통 언어인 타임언어, 그 타임언어를 여러분께 소개하고 있는 저는 교수 앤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십삼 장, 십삼 장의 타임언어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십이 장에서 배운 타임언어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location, 방향, 위치에 대한 타임언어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티 오, 지도, 사사티 사십사, 방향, 위치, 사사티 일, 동쪽, 사사티 이, 서쪽, 사사티 삼, 남쪽, 사사티 사, 북쪽, 오오육십, 오른쪽, 오오팔십, 왼쪽. 이렇게 지난 십이 장의 방향, 위치에 대한 타임언어를 함께 배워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타임언어 주제는 무엇일까요?
이번 시간 같이 배워볼 타임언어 주제, 상업 언어, 상업 언어입니다. 원 오 티 원 오, 공항, 원 오 티 원 오, 투 오 티 투 오, 버스터미널, 투 오 티 투 오, 쓰리 오 티 쓰리 오, 기차역, 쓰리 오 티 쓰리 오, 포 오 티 포 오, 지하철역, 포 오 티 포 오, 파이브 오 티 파이브 오, 호텔, 파이브 오 티 파이브 오, 식스 오 티 식스 오, 병원, 식스 오 티 식스 오, 세븐 오 티 세븐 오, 백화점, 세븐 오 티 세븐 오, 에잇 오 티 에잇 오, 은행, 에잇 오 티 에잇 오, 나인 오 티 나인 오, 레스토랑, 카페, 나인 오 티 나인 오, 이번 시간 배운 타임언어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업 언어 원 오 티 원 오 공항, 투 오 티 투 오 버스터미널, 쓰리 오 티 쓰리 오 기차역, 포 오 티 포 오 지하철역, 파이브 오 티 파이브 오 호텔, 식스 오 티 식스 오 병원, 세븐 오 티 세븐 오 백화점, 에잇 오 티 에잇 오 은행, 나인 오 티 나인 오 레스토랑, 카페. 이렇게 원 오 티 원 오부터 나인 오 티 나인 오까지 숫자 차례대로 진행되는 상업 언어를 함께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시간 배운 타임언어를 포함한 다른 다양한 타임 언어를 접하고 싶으시다면 구글, 야후 등의 포털 사이트 등에서 세계 공통언어, 타임언어 또는 오오오티오를 검색해 보시면 다양한 타임 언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채널들에서도 타임 언어들이 업로드되고 있으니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도 오투오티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